아유, 파도를 바로 앞에서 보니까 예, 정말 가슴이 시원해요. 우와! <laughs> 파도 오는 거 봐. 우와! 아유. 사랑하는 오민국! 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술리 오춘봉입니다. 으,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. 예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예, 구룡포에 도착했어요. 어, 이번 추석은 이 포항으로 하는데, 예, 아홉 마리의 용이 승천한 바다, 구룡포. 예, 구룡포 하면 구룡포 바다죠. 지금, 어, 가을바다입니다. 근데 이 가을바다 지금 바로 바다 앞에 예뻐서 좀 세우는데, 어, 파도가 엄청 치고 있어요. 야, 꼭 그 카리브 해안 이런 느낌이야. 여기가 우리나라, 어, 포항의 명소 구룡포에 지금 파도 치는 거 봐요. 아이고 참, 지금 비키니 입고, 아, <laughs> 지금 가을 날씨인데도 이렇게, 아, 판타스틱하게, 예, 해수욕을 하시는 분들 계시고, 아이들도 많고, 바다가 이렇게, 아, 요번 추석은 포항 구룡포, 예, 그리고 경주 이쪽으로 이박 삼 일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구룡포 해변가에서, 어, 지금, 야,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? 예, 우리 뽕수 가족들하고 인사드리고, 예, 요번 이박 삼 일 경주 포항 쪽에서, 예, 또 즐거운 영상, 행복 영상 함께 할게요. 쌈박안에 들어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인사차 영상 올립니다. 밀어주고 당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진 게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. 이 쌈박안에 들어. 아유, 파도를 바로 앞에서 보니까, 예, 정말 가슴이 시원해요. 우와! <laughs> 파도 오는 거 봐. 우와! 아유, 파도가 가슴까지 시원해지게 합니다. 우리 민국이도 여기서 모래사장에 놀고 있고, 야, 구룡포구나 이게. 여기가 포항이고 여기가 구룡포다. <laughs> 시원합니다.